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형수입니다. 어, 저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피부과 전문의로서 피부과 일반적인 진료들도 하고 있지만 어, 눈밑지방이랑 다크서클 쪽을 전문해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눈밑지방과 다크서클에 관한 정보를 조금 더 정확하게 드리고자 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제 이름으로 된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처음에 이 블로그를 만들었을 당시에는 굉장히 열심히 글을 쓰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시간이 조금 부족하기도 하고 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밖에 못 쓰고는 있는데, 그래도 정확한 정보를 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이제 블로그 글을 쓰고는 있었는데, 어, 작년 말에 우연한 기회에 이제 메디칼, 어, 의학 채널 비욘디에서 그 눈밑지방이랑 다크서클 관련해서 유튜브 방송을 한번 해보고 나서, 음, 네이버 블로그로 글을 쓰는 것보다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더 전달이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처음으로 그 이 눈밑지방이랑 다크서클 관련한 내용을 제가 영상을 찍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은, 어, 제가 썼, 썼던 그 눈밑지방 블로그의 맨 마지막 글을 일단 시험 삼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고, 음, 이게 전달이 조금 더 편하거나 잘 된다 싶으면 앞으로는 블로그를 쓰는 대신 뭐 블로그를 쓸 수도 있겠지만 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좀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말씀드릴 내용은, 어, 과거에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고 그 수술이 잘못돼서 지방이식을 했는데 지방이식도 잘못됐던 분의 경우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분은, 어, 칠, 팔 년 전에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을 받으셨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어, 일 년 뒤에 다시 재수술을 하고, 재수술 후에 너무 꺼지니까 동시에 그 다른 데서 지방이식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여기 보면 이분이 오신 거는 그래서 이식된 지방이 너무 울퉁불퉁하게 남아있다라는 것 때문에 오셨는데, 지금 이제 사진을 보시면 보통 다른 사람들의 눈밑 지방이 나와 있는 모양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리고 양쪽의 모양도 다르고, 뭐 물론 원래 양쪽의 모양이 다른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식된 지방이 들어가서 생기는 양쪽의 다른 모양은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뒀는데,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원래 보통 눈밑 지방이 있는 부위이긴 하지만 어, 눈밑 지방이 있는 부위와 그 아래에 꺼져 있어야 될 눈물고랑 부위까지도 같이 튀어나와 보이고, 어, 이게 이제 비정상적으로 튀어나온 부위고, 두 번째는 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 여기는 원래 눈 바깥쪽 눈밑 지방이 돌출돼 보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어, 이 부분은 젊은 분들한테는 사실 잘 안 나와요. 어, 특히 동양인에서는 별로 없는 편이고, 근데 또 양쪽이 똑같이 나온 것도 아니고 오른쪽만 이렇게 도드라져 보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 여기는 원래 지방이 나오는 부분이 아니에요. 이거, 여기는 눈둘레에 있는 근육이 조금 두꺼워져서 웃을 때 좀 도드라져 보이는 분들이 있긴 한데, 일단 이분은 웃는 표정을 짓지 않았을 때도 워낙에 여기가 많이 도드라져 보입니다. 그래서 요 세 군데가 어, 잘못된 이식, 음, 지방 이식이 됐는데 잘못 들어간 부위라고 할 수 있고, 이런 경우에 어, 만약에 이렇게 눈을 위로 쳐다보는 모습을 하면 노란색 표시했던 부분 여기가 굉장히 잘 드러나 보이고, 자, 다음으로 웃는 표정을 지어보라고 하면 빨간색으로 표시했던 그 부분이 훨씬 더 잘 드러나 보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원래는 눈을 왼쪽으로 쳐다보라 그러면 아까 파란색으로 표시했던 부분 여기도 굉장히 잘 드러나 보여야 되는데, 어, 제가 그 표정 짓는 거는 요 필러 시술할 때는 찍지 않아서 여기에는 없어요. 그래서 잘못 이식된 지방들은 만져보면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딱딱하게 만져져 있는 지방들이 있고, 이런 경우에 원칙적으로는 이식된 지방을 그냥 제거 수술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제일 깔끔하게 수술을 하는 게 좋은데, 이분의 경우에는 이십 대 초반에 이미 수술을 두 번이나 실패를 경험하셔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수술을 하기가 싫다, 그래서 수술 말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라고 문의를 하셔서, 그러면 이식돼서 잘못된 그 딱딱한 이식된 지방들은 놔두고 그 주변부만 필러로 채워서 조금 평평하게 만들자 라고 해서 이제 필러 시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사진은 필러 시술하고 나서 이 주가 지난 모습입니다. 그냥 정면으로 봤을 때 어, 울퉁불퉁해 보이는 부분들이 없어졌죠. 그리고 그냥 뭐 옛날에 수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평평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눈을 위로 쳐다봤을 때도 역시나 원래 위로 쳐다보면 아래에 있던 이식된 지방이 더 드러나 보여야 되는데 위로 볼 때도 별로 드러나 보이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웃는 표정을 지을 때도 원래 아까 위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했던 부분이 굉장히 잘 드러나 보여야 되는데 지금은 거의 드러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전후를, 어, 다시 비교를 해보면, 어, 수술, 필러 시술 전과 이 주 후 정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걸 볼 수가 있고, 눈을 위로 쳐다보는 모습에서도 많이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고, 웃는 표정을 지을 때도 많이 좋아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 잘못 이식된 지방이 있거나 눈밑이 울퉁불퉁해져 있을 때 그걸 수술로 제거를 할 수도 있지만 수술이 싫은 경우에는 필러로, 어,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조금 더 붙여서 말을 하자면 간혹 눈 밑에 그 꺼진 부분이 있어서 집어넣어야 할 때 필러가 좋은가 자가지방 이식이 좋은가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저는 자가지방 이식보다 필러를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이고, 어, 뭐 저의 선호도를 떠나서도 보통의 경우는 그게 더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뭐 부작용, 뭐 이제 다른 류의 필러나 지방 이식으로 생길 수 있는 부작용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음, 눈밑 지방, 그 눈밑 고랑이 있을 때 거기에 필러를 집어넣는 시술이 굉장히 어려운 편이거든요. 그 피부가 얇은 편인데다가 조금만 양이 잘못 들어가도 울퉁불퉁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필러 같은 경우는 그 마음에 안 들거나 울퉁불퉁하면, 어, 다시 녹여내고, 녹이는 주사로 굉장히 쉽게 녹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녹여낸 후에 재수, 재시술을 하면 되는데, 지방이식을 한 경우는 만약에 마음에 안 들고 울퉁불퉁해졌다, 그거는 굉장히 해결하기가 힘들어요. 오늘 여기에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필러로 거기를 가려서 덮어주거나 아니면 굉장히 크게 재수술을 해야 되는데, 물론 제가 이런 재수술도 많이 하곤 있지만 보통의 눈밑지방 수술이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린다면 이렇게 이식된 지방 제거하는 수술은 한 시간 반 이런 정도로 굉장히 길게 걸려요. 그 이식된 지방들을 하나하나 다 찾아서 제가 끄집어내고 잘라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위험성을 생각했을 때 음, 다른 부분, 뭐 뺨이나 이런 데 지방이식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눈밑은 지방이식이나 뭐 교정이 힘든 것들, 그러니까 지방이식, 뭐 스컬트라, 엘란세 이렇게 멍울이 잘 생기고 교정이 힘든 것들은 눈 밑에는 피하는 게 좋다. 쉽게 교정할 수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만 사용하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이제 과거에 지방이식 부작용에 대해서 필러, 필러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다음에는 어, 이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이에 새롭게 제가 설명드릴 만한 분이 생기면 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